네, 오늘 경기도 굉장히 좋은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
창원LG 세이커스의 베스트 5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정도의 능력을 갖고 있는 선수를 찾아보기가 힘들죠.
아, 그렇군요. 저스틴 구탕 이관희에게 이관희 쐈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득점 성공!
아, 네.
할로웨이에게 연결했습니다. 할로웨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서민수 이관희의 석점포 적중합니다.
네.
이관희의 석점포!
아, LG 선수들 정말 농구 잘합니다. 정말 깔끔하게 계속해서 플레이를 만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앞서 이제 구탕 선수의 패스인데요. 와, 이 각도로 보니까 앞서 말씀해 주셨던 부분 조금은 알 것 같은데요.
네, 각도가 패스가 들어가기 힘든 각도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빠르게 들어가지 않으면 패스가 되지 않습니다. 이대성 선수와 이관희 선수의 대결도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예.
아, 이 두 선수 오늘 어떤 또 대결을 보여줄지.
터치아웃. 이관희 선수의 손을 맞고 나왔습니다. 이대성 긁었어요. 이관희가 긁었습니다. 4대1 찬스. 이재도가 올려놨어요. 커닝햄이 마무리됐습니다.
좋아요. 아, LG 선수들 정말 신나게 농구합니다.
이대성 이어받습니다. 이대성 터치아웃.
아, 저 이관희 선수의 저 뒤에서 친, 네, 지금도 뚫렸다고 생각했지만 손이 뒤에서 들어가죠.
이관희 김준일에게 빼줬습니다. 이관희 좌중간 석점포 돌아나왔습니다. 이재도의 리바운드. 이번엔 윤호성 이어받습니다. 김준일 쐈습니다. 득점 성공. 이대헌, 이대성에게 이관희의 반칙.
네, 지금은 이관희 선수가 굉장히 억울해하는데 파울이 맞죠?
네, 이관희 선수는 계속 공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보시죠.
네, 굉장히 좀 억울해하는 모습이지만
네,
이미 파울이 불려졌기 때문에.
이대성 직접 돌파 시도 block shot! 커닝햄의 block shot! 기다렸다는 듯이 블락을 성공시켰던 커닝햄 선수였습니다. 차바위, 스캇, 아, 이관희가 뒤에서 긁었어요.
아, 네, 이관희 선수.
이관희 앞쪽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아, 이관희 선수의 저 손질은
지금 보시죠. 이관희 선수가 공을 긁어내는 장면입니다.
아, 이번에는 공을 쳤다기보다 살짝 스치는 느낌인데 아, 또 좋은 스틸을 하나 만들어냈죠.
네.
내용이 좀 달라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도 옆으로 빼줬습니다. 코너에서 이관희의 석점포!
네. 아, 지금은
김준일, 구탕. 이관희. 구탕에게 내줬습니다. 구탕 남시간 5초 리버스 레이업!
아, 네. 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도 구탕. 이관희 이어받습니다. 그리고 슛전의 반칙. 한상혁 빠르게 코트를 건너왔습니다. 한상혁 바깥쪽을 빼줬습니다. 이관희 휘슬 울렸습니다.
지금은 한상혁 선수가 정말 요리조리 잘 피하면서 시간을 많이 흘려보냈고 또 이관희 선수가 마지막에 파울을 또 잘 얻어냈죠.
네. Game clock과 shot clock 같아졌습니다. 이관희 일단은 전현우의 파울 나옵니다.
네, 이관희 선수 지금 앞에 있는 김진율 선수를 봤는데 아, 혹
1대 64 석점차. 아직은 one possession.
떨지 않고 또 잘 마무리를 했죠.
예. 자, 2구도 성공시켰습니다. 그리고 벨란겔 직접 석점 쐈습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경기 종료 돈 추격을 뿌리치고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 경기 초반부터 굉장히
유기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따낼 수 있었습니다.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